자, 우리가 붙잡을 언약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아까 배 집사님 대표기도 해주셨는데 감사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우리 한 해를 마감해야 될 이 시점에 참된 감사가 여러분들 마음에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서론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안경을 쓰고 복음이란 눈을 가지고 여러분 성경 66권 전체 흐름을 잘 한번 보세요. 그러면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뭡니까? 첫 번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시대와 현장을 살리기 위해 복음의 비밀을 붙잡은 사람을 쓰십니다. 성경과 교회사를 보세요. 다른 사람을 쓰신 적이 없어요. 여호와께서 쓰시는 사람은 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한번 성경의 예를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에서 5장은 창세기 3장 문제의 세상이 잡혀버렸어요. 이때 창세기 4장 4절 피제사가 나옵니다. 처음으로. 자, 이게 복음의 비밀을 말하는 거예요. 이 복음의 비밀을 붙잡고 그 시대와 현장을 살린 아벨, 또 셋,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예표, 미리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 예표가 된 분이 에녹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할아버지 므두셀라, 이런 분들에 대한 기록이에요. 성경을 잘 보세요. 또 창세기 6장은 미신우상 종교의 그 시대가 잡혀버렸어요. 이 시대를 네피림 시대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을 의미해요. 자, 이때 창세기 6장 14절 방주라는 복음의 비밀을 붙잡고 시대와 현장을 살린 노아 그리고 그 아들 셈으로 이어지는 복음의 사람들을 기록한 거예요. 또 창세기 12장에서 50장까지는요. 창세기 나머지 전체입니다. 갈대아 우르, 우상의 도시예요. 창세기 3장에 잡힌 세상을 상징하는 도시예요. 자, 이런 세상을 창세기 12장 1절 가나안 땅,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실 땅이잖아요. 다시 말하자면 이게 복음의 비밀을 설명하는 거예요. 자, 이 비밀을 붙잡고 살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런 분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네 번째로 로마서 1장 16절에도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게 바울의 고백이에요. 이 고백을 가진 바울과 로마서 16장의 인물들이 시대와 현장을 살리는 복음의 비밀을 붙잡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강대국, 진짜 세계사에서 로마만한 나라가 없었어요. 이런 어마어마한 강대국 로마, 그 당대, 그 시대를 완전히 복음화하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복음의 비밀을 붙잡은 사람을 쓰실 때는요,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요. 또 두 번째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도 똑같이 복음의 비밀을 붙잡게 하셨어요. 2000년을 넘어서 우리에게도 아까 기도해 주신 것처럼 복음의 비밀을 붙잡게 하셨다니까요. 이 얘기는 뭡니까? 이 시대와 현장을 위해서 쓰길 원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께서 우리를 마음껏 쓰시도록 우리 그루터기들과 우리 어른들도 자신을 향한 숙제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계속 강조한 거예요. 세 가지입니다. 날이 갈수록 복음 체질이 되길 바랍니다. 이거는요, 강단 말씀 붙잡고 계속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방법이 최고의 방법이에요. 또 강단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하는 비밀을 빨리 발견하세요. 이게 기도 체질로 가는 방법입니다. 또 다른 사람을 살리는 전도 체질이 되길 바랍니다. 어떤 가정에 아들 둘하고 딸 하나 있는 세 자녀가 있는 가정이 있어요. 딸은 교회를 다니면서 복음기도 전도를 체질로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이 딸은 분명히 보면 이제 연약하고 막 부족한데 희한하다 싶을 만큼 날이 갈수록 평안이 오고 응답이 오고 축복을 막 누려요. 뭐 하나 조금 하면 더 크게 막 응답이 오고 막 그래요. 두 아들도 교회를 다녀요. 그런데 복음기도 전도가 아니라 신비주의, 율법주의를 체질로 만들었어요. 근데 희한해요. 날이 갈수록 평안이 없어. 복음기도 전도는커녕 계속 자꾸 일이 터져요. 가정에도 문제가 생기고 계속 어려움을 당해요. 제가 그 딸한테 얘기했어요. 나중에 가정 전체를 다 살릴 거예요. 왜요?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어떤 체질을 만드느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 서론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7절이에요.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표적이라는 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대요? 그를 믿지 아니하니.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수많은 표적을 행하셨어요. 그런데 유대교인들, 산헤드린 공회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여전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아요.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그 이유가 오늘 본론 두 가지의 내용입니다. 본론을 가지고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 첫 번째입니다. 유대교인들이 예수님을 구약성경 39권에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이유가 있었어요. 혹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복음으로 잘 안 믿어지고 깨달아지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하고 해답을 찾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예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이유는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하신 말씀의 성취예요. 여러분, 예언이라는 게 앞으로 일어날 일을 기록한 걸 예언이라 그래요. 그래서 성경의 별명 중에 하나가 예언의 말씀이에요. 뭐 신비주의자들이 얘기하는 그런 예언이 아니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참 이게 안타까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좋든 나쁘든 다 성취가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예언을 했어요. 이사야서 6장 9절로 10절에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이 성취되는 대열에 서 있다? 얼마나 비참한 거예요. 지금 교회 다니는 많은 교인들이 이 대열에 서 있어요. 교회를 다닌다니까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한다니까요. 복음을 들었는데, 그런데 복음을 들었는데 깨닫지를 못해요. 왜 이렇게 말합니까? 이사야서 6장 11절로 12절에 제가 기록하진 않았는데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런 말씀이에요. 틀린 것은요, 반드시 황폐화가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황폐화라는 게 뭡니까? 완전히 망가지고 폐허가 되는 거예요. 내가 막 틀린 것 가지고 틀린 것 믿는데 잘 되면 안 되잖아요. 다시 말하면 유대교인들처럼 틀린 믿음을 버리지 못하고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아무리 복음을 듣고 막 깨달으려고 해도 아무리 애를 써도 소용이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40절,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완고라는 게 아주 고집이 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말씀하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그리스도라는 일을 완성하기 위한 예수님의 발걸음을 공생애라 그래요. 그 3년 동안 내가 그리스도다, 이 수많은 표적 증거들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런데 끝까지 틀린 것을 붙잡았어요. 자기 것을 버리지 않았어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여호와께서 깨닫지 못하도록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게 두 가지로 참 너무 감사했어요. 하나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자리에 서지 않게 하신 건 너무 감사해요. 목사님들도요, 이런 자리에 서 있는 분들 너무너무 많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 그래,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깨닫는 자리에 서 있구나. 이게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한 거 있죠. 여러분, 사람이 틀린 것, 자기 것을 버리지 않으면 여호와께서는 절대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 사람에게 주지 않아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앞에 나올 때는 자기가 틀리게 붙잡고 있는 것 전부 버리세요. 우리 아까 처음 예배 시작할 때 기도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말씀이 100% 다 맞다. 이 마음으로 나와야 복음이 들려지고 깨달아집니다. 두 번째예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이유는 유대교인들의 잘못된 신앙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유대교인들은요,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에 대한 설명서이잖아요. 그런데 선민사상을 가지고 자기들 입맛에 맞게 말씀을 고쳐버린 거예요. 어떻게 해요? 우리만 택한 선민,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 우리 민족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여기 한술 더 떠가지고 우리는 이미 아브라함의 혈통, 핏줄을 이어받은 자손이다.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택한 민족이기 때문에 메시아, 그리스도 굳이 뭐 별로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방인들, 불신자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받아 마땅한 자들이다. 짐승 같은 놈들이다. 개 같은 놈들이다. 아니, 어처구니 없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한테만 유리하도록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자신들의 우월성을 자랑하는데 이용을 한 거예요. 우리는요, 말씀 그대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말씀을 꼭 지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말씀 그대로 따라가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유대교인들은 율법주의로 무장을 하고 있었어요. 율법주의가 뭡니까? 율법주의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 행위 중심으로만 이해를 해요. 뭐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이렇게. 그래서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다 보니까 율법주의에 잡힌 이 사람들이요, 정죄하기 바쁜 거예요. 누가 죄인이지? 이러면서 막 비난을 해요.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절대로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율법주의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영적인 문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또 메시아 사상을 자기들한테 맞게 현실적으로 육신적으로 변질을 시켜버렸어요. 당시 로마의 속국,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는 나라가 됐잖아요, 이스라엘이. 그래서 여기서 구원해 줄 정치적인 메시아라고 이 메시아를 믿었던 거예요. 복음이 변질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21세기인 지금 수많은 교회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2000년 전 말씀하셨던 복음의 말씀에 기초한 믿음하고 현대인들의 믿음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완전히 변질이 돼버렸어요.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기독교 방송이나 부흥회를 가면은 설교를 해요. 그럼 다 웃기고 막 그래서 인기를 끄는 목사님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냉정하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도자들이 메시지를 전하면서 웃긴 적이 있나 한번 보세요. 웃음도 필요해요. 근데 설교를 하면서 목사가 꼭 웃겨야 되는 현실을 보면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교회에서 복음이 전파되는 게 아니라 코미디가 전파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교회에서 복음이 전파되는 게 아니고 교인들 입맛에 맞는 설교들, 사람들 귀에 즐거운 설교들이 판을 치는구나. 철학자들, 상담학자들의 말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대신해서 강단에서 계속 선포되는구나. 일반 평신도들은 그 내용을 잘 모르잖아요.
자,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이유는 유대교인들이 교권, 종교화된 교회의 권력을 교권이라고 그랬잖아요. 기득권을 너무나 강하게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여호와 앞에 나올 때는 자기가 가진 것을 내려놔야 되는데 교권과 기득권을 절대로 놓지 않으려고 했어요. 이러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붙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니까 산헤드린 공회가 비상이 걸릴 거예요. 여태까지 누렸던 그 교권, 기도권을 놓칠까 봐 발악을 하는 거예요. 발악이라는 게 앞뒤 가리지 않고 막 악을 쓰는 거예요. 이러니 복음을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것을 강하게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성령님이 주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는 절대로 받을 수가 없어요. 자, 본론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데 이걸 믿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진단을 하셨습니다. 유대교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자신의 영광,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진단하셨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2절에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여러분, 분명히 관리들, 이 지도자들이에요. 지도자들 중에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이 많았대요. 지도자들이란, 관리들이란 누구냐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에요. 이 중에서도 니고데모, 요한복음 3장에 나왔죠. 그리고 아리마대 지역 사람의 지역 이름이 아리마대인데 이 지역 사람인 요셉, 이분이 나중에 자기 땅에 자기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이렇게 안장하잖아요. 자, 그 외에 많은 사람이 믿었어요. 왜 믿게 됐냐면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 때문에 그래요. 이건 표적 중에 표적이었거든요. 죽은 지 나흘, 사일이나 돼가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나사로가 살아났거든요. 그래서 유대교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서도 그걸 진짜 본 사람도 있고 들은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을 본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행적을 딱 보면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맞구나, 이런 증거가 너무나 많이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걸 잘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드러나게 말하지 않았어요.
왜죠? 요한복음 12장 42절. 출교라는 게 유대교에서 추방당하는 거예요. 우리 수주 전에 출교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우리가 들었잖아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산헤드린 공회로부터 출교를 당하면 자기들의 평생 쌓아올린 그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회 안에서 산헤드린 공회원이다 이러면은 그들이 누렸던 영광과 그 권력은 어마어마했잖아요. 우리 수주 전에 다 얘기했잖아요. 가는 곳마다 상석 최고 높은 자리에 앉아요. 사람을 심지어는 죽이고 살리는 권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는다고 드러나게 말하면 끝장나는 거예요. 두 번째, 이런 사람들을 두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2장 43절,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 자신들에게 온갖 불이익, 손해가 생겨요. 그리고 출교를 당하기 때문에 지금 교회 다니는 교인들이 잘하는 거 있거든요. 안 믿는 척 하는 거예요. 교회 안 다니는 척 하는 거예요. 희명이가 다니는 고려대학교 1학년 교양 필수 과목이 있어요. Academic English라고 이제 대학 영어가 있는데 자유롭게 주제를 이렇게 정해서 영어로 발표하는 그런 과제가 있었어요. 희명이가 뭘 하지 이렇게 하다가 지난주 강단 말씀을 들으면서 서론을 들으면서 답을 딱 얻은 거예요. 아, 그래. 성경 66권을 가지고 이 파워포인트를 만들어 가지고 내가 그걸 갖다 영어로 설명을 해야 되겠다. 전도의 기회구나. 이렇게 마음을 딱 먹은 거예요. 제가 지금 뭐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 이렇게 들으시면 오해입니다. 교인들이 또 교회 다니는 아이들이 지금 교회들이 공해 취급을 받고 자꾸 뉴스에서 안 좋은 소리가 나오고 이러면은 불이익 당하지 않을까, 손해보지 않을까, 창피하지 않을까. 그래서 안 믿는 척 하면서 부어라 마셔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복음 가진 그루터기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것만 생각하면 승리합니다. 우리는 자꾸 연약해도요, 자꾸 시대적으로 믿는 척을 해야 돼요. 그러다가 정말 시대적인 역사를 일으킨다니까. 예. 알았지, 서연아? 서은아, 재은아, 알았지? 예. 그렇게 하라니까.
예. 자, 만약 여러분 이걸 한번 보세요. 이게 역사가 증명하는 거예요. 이때, 이런 때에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이 힘을 합해가지고 그리스도를 인정했다면 이스라엘 사회 전체가 뒤집어졌을 거예요. 이건 여호와께도 큰 영광을 돌리는 일이었어요. 지도자들이 이렇게 변하면 이스라엘 사회는 완전히 개혁이 되었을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 이래보세요. 또 많은 유대인들은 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에스더서가 그런 메시지예요. 딴 얘기가 아니라 페르시아 당시 대제국이에요. 성경에는 바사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페르시아에 아하수에로 왕이 있었어요. 크세르 왕인가 그래요. 예. 이 왕의 왕비가 에스더였어요. 에스더를 그 아버지처럼 이렇게 에스더가 아버지처럼 섬겼던 분이, 양아버지 역할을 했던 분이 바로 모르드개예요. 친삼촌이에요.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 두 사람이, 영향력 있는 이 두 사람이 생명 걸고 하만하고 붙은 거예요. 하만이 누구냐면은 이 페르시아의 고위 관리였어요. 그러면서 성경에 보면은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대적했던 민족이 아말렉이에요. 그 후손 중에 한 사람이 하만이었어요. 유대인들을 몰살시키려는 흉계를 가지고 아하수에로 왕을 속이고 있었단 말이에요. 단 두 사람이 그리스도 붙잡고 여기 도전한 거예요. 유대인 전체를 살렸습니다. 똑같은 얘기예요. 지도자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것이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관리들이 안 믿는 척하고 있으니까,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AD 아노 도미니라 그래가지고 예수님 오신 후, 주후라고 얘기를 해요. 70년 로마의 티투스 이 장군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합니다. 불과 몇십 년 후에요. 안타깝게도 지금도 이런 비슷한 일들이 현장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충청도 어느 지역에 귀신 들려 점치고 굿하는 무당들을 모아가지고 전국 무속인 대회를 열었어요. 이것을 계획한 공무원이 교회에 다니는 교인이었어요. 그것도 중직자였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의 틀린 선택이 그 지역을, 민족을, 나라를 흑암에 빠뜨리는 거예요. 반대로 한 사람 한 사람의 복음, 기도, 전도를 위한 선택은 그 시대를 살리는 거예요. 사람의 영광보다 여러분 반대로 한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한 분들이 모인 곳이 초대교회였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생명 걸고 증거했는데 AD 313년에 대제국 로마가 복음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2000년이 지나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달이 된 거예요. 제가 어느 대기업에 신우회가 있어서 말씀을 전하러 갔습니다. 그 신우회는 교회 다니는 분들이 대다수였는데 그 대기업의 전무님, 상무님 두 분도 이제 출석을 하셨어요. 근데 그 기업 회장이 연말 연초에 이제 무당한테 날짜를 받아가지고 수주를 많이 따게 해달라고 귀신한테 비는 고사를 지냈어요. 고사 날짜를 딱 잡고 회장실로 중역들만 다 이제 모았어요. 오라고 이제 통보를 해가지고. 이때 눈치를 보면서 안 믿는 척, 세상 사람인 척하던 전무님은 참석을 했어요. 고사를 지낼 수 없다. 양심에 맞지 않는다. 상무님은 도망을 갔어요. 회장님의 명령인데도 감히 도망을 간 거예요. 자, 많은 교인이 이런 상황이 되면은요, 내가 불이익 당하지 않을까, 손해보지 않을까. 그래서 틀린 선택을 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연초에 인사발령이 났는데 전무님은 명퇴, 명퇴는요 강제 퇴직시키는 거예요. 명퇴를 당했어요. 신우회도 안 남아. 도망간 상무님은 비어있던 전무님 자리에 앉았어요. 자, 결론입니다. 모든 성도 그루터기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 앞에서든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당당하고 확실하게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첫 번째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만 선포되는 강단 말씀으로 무장이 돼야 돼요. 내가 무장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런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각인 뿌리 체질로 만들어야 돼요.
이 시간이 바로 1310 131 정시 강단 기도예요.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되어지면 성령께서는 각 사람에게 새로운 전도 문화를 만들어 주셔요. 무슨 말이냐? 무작정 전도하는 게 아니고 10분, 30분, 1시간 이내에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이분들 명단을 강단 노트에 기록하고 기도로 하는 전도 목장부터 성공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도의 지휘관이신 성령님이 현장 곳곳에 목장으로 차근차근히 연결을 시켜주셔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12장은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제자들과 전도자들, 그루터기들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끊임없이 뭐 어떻게 어디로 가라 뭐 하고 뭐 방법론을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육신적인 방법론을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방법을 말씀하신 거예요. 한 석 주간 우리가 12장 가지고 말씀을 나눴는데 이 말씀으로 무장한 제자, 전도자, 그루터기의 응답을 누리시길 살아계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